라카이코리아가 중국 판매를 무기한 중단할 것이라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라카이코리아 중국 판매 무기한 중단 결정이라는 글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작성자는 중국 판매를 무기한 중단 결정한 라카이 코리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왜 판매 중단을 결정한 것일까요? 라카이 코리아는 삼월 일일 삼일절 백이 주년을 맞이해 유동 인구만 사십만 명에 달하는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 옥외 광고판에 대한민국 전통 의상인 한복을 광고했습니다. 뉴욕 타임스퀘어의 한복 옥외 광고를 진행한 국내 패션 브랜드 라카이 코리아가 중국과 일본의 네티즌들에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라카이코리아는 오히려 한복이 대한민국 고유의 전통 의상이란 건 절대 불변의 명제라며 못 박았습니다. 국내에서도 화제가 되었지만 한복이 자국의 전통 의상이라고 주장하는 중국인들도 있었습니다. 일부 혐한 성향을 가진 일본 네티즌들은 중국 편을 들며 한국을 조롱했습니다. 이에 라카이코리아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입장을 전했는데요. 라카이코리아 측은 뉴욕 타임스퀘어에 노출한 한복 옥외 광고와 관련하여 중국 고객분들의 항의 전화와 메일이 빗발치고 있다며 라카이코리아는 이천이십 년 말부터 끊이지 않았던 중국의 동북공정 시도를 봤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얼토당토 않은 일을 중국 정부 차원에서 추진하고 있다는 사실에 전 직원이 분노했다며 여느 때보다 더욱 의미 깊은 삼일절을 보내고자 하는 취지로 이와 같은 광고를 기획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복이 대한민국 고유의 전통의상이라는 것은 한치의 의심조차 할 수 없는 절대 불변의 명제다라며 이는 중국이 파오차이라 주장하는 한국의 전통 음식 김치와 한반도라는 작은 땅 위에서 흐르고 맺혔던 모든 역사 또한 마찬가지다라고 전했습니다. 라카이 코리아는 우리 것을 우리 것이라 칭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다라며 오히려 우리 문화와 음식이 우리 것이라고 알려야만 한다는 현실이 매우 통탄스럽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당장 눈앞에 놓인 벽에 맞서기 위해 라카이코리아는 절대 멈추지 않으려고 한다라며 동북공정을 멈추고 왜곡되어 있는 사실을 정정할 때까지 중국 측 판매를 무기한 중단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수위를 넘은 역사 왜곡과 무자비한 악플들은 국제소송으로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법적 대응으로 처벌을 하려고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라카이코리아 독도 성금도 냈네요.
라카이코리아 응원합니다.
통쾌한 기분 좋은 브랜드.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헤드라인이었습니다.